안녕하세요. 오늘은 많은 시니어분들이 고민하시는 주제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. 바로 육십 대 이후 집을 작게 줄여야 하는 이유에 대한 이야기입니다. 혹시 지금 넓은 집에 혼자 또는 부부 두 분만 살고 계시면서 이 큰 집이 정말 필요할까 하는 생각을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? 아니면 주변에서 집을 좀 작은 곳으로 옮기는 게 어때라는 말을 들으셨지만 아직 결정을 못 내리고 계신가요? 사실 많은 분들이 이런 고민을 하고 계십니다. 자녀들이 독립하고 나서도 계속 큰 집에서 살아야 하는지 아니면 작은 집으로 옮기는 게 나은지 말이죠. 오늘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왜 다운사이징이 단순한 선택이 아니라 현명한 생활 전략인지 확실히 아실 수 있을 겁니다. 먼저 가장 현실적인 이야기부터 해보겠습니다. 바로 돈 이야기입니다. 큰 집을 유지하는 데 드는 비용, 정확히 계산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? 난방비만 해도 겨울에 월 오십만 원, 백만 원씩 나가는 경우가 많습니다. 여기에 냉방비, 관리비, 수리비, 재산세까지 더하면 한 달에 이백만 원, 삼백만 원이 훌쩍 넘어가기도 하죠. 실제로 제가 만난 한 어르신은 사십 평 주택에 두 분이 살면서 월 관리비만 백이십만 원씩 나간다고 하시더라고요. 연간 천오백만 원 가까이 되는 돈을 집 유지비로만 쓰고 계신 거였습니다. 반면 이십 평대의 아파트로 이사한 후에는 관리비가 월 사십만 원 정도로 줄어들었고 집을 판 차액 삼억 원은 노후자금으로 따로 모아두셨습니다. 이런 식으로 계산하면 연간 일천만 원 가까이 절약되는 셈이죠. 지금 부동산 시장이 어떤가요? 집값이 높을 때입니다. 이럴 때가 바로 다운사이징의 기회입니다. 큰 집을 좋은 가격에 팔고 작지만 편리한 집으로 옮겨서 차액을 노후자금으로 확보하는 거죠. 두 번째로 이야기할 것은 건강과 안전 문제입니다. 나이가 들면서 가장 무서운 게 뭔지 아시나요? 바로 집에서 넘어지는 겁니다. 통계를 보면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들의 낙상사고 중 절반 이상이 집에서 발생합니다. 넓은 집일수록 계단이 많고 이동거리가 길어서 사고 위험이 높아집니다. 특히 밤에 화장실 가다가 넘어지시는 분들이 정말 많아요. 한번 크게 다치시면 회복하기도 어렵고 자칫 와상 생활을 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. 그런데 작은 집, 특히 평층 구조의 집으로 이사하시면 이런 위험이 확 줄어듭니다. 계단이 없고 모든 공간이 한눈에 들어오니까 안전하죠. 청소하기도 쉽고 관리하기도 편합니다. 실제로 이 층 주택에서 원룸형 아파트로 이사한 한 어르신은 이제야 안심하고 살 수 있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. 밤에도 무릎 아픈 걱정 없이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어서 스트레스가 확 줄었다고 하셨습니다.
이런 이야기들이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. 더 많은 시니어분들에게 유용한 정보를 전해드릴 수 있습니다. 세 번째는 사회적 연결의 문제입니다. 큰 집에 혼자 있으면 얼마나 외로우신지 저도 잘 압니다. 특히 자녀들이 멀리 살고 있으면 며칠씩 사람 목소리를 못 듣는 경우도 있죠. 그런데 시니어 친화적인 아파트 단지나 지역으로 이사하시면 상황이 완전히 달라집니다. 비슷한 연령대의 이웃들과 자연스럽게 만나게 되고 함께 운동하거나 취미 활동을 할 기회도 많아집니다. 요즘은 많은 아파트 단지에서 시니어를 위한 프로그램을 운영합니다. 요가 교실, 노래 교실, 게이트볼, 탁구 등등. 집에서 나와서 사람들과 어울릴 수 있는 기회가 훨씬 많아지는 거죠. 한 어르신은 삼십 년 살던 단독주택에서 아파트로 이사한 후 세상이 이렇게 넓은 줄 몰랐다고 하시더라고요. 매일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고 함께 활동하면서 삶의 활력을 되찾으셨다고 합니다. 또한 대중교통과 의료시설이 가까운 곳으로 이사하시면 독립적인 생활을 더 오래 유지할 수 있습니다. 차를 운전하기 어려워져도 버스나 지하철로 병원에 갈 수 있고 쇼핑도 할 수 있어서 자립도가 훨씬 높아집니다. 네 번째는 정서적인 측면입니다. 큰 집에서 혼자 생활하시는 분들을 만나보면 많은 분들이 공허감을 호소하십니다. 텅 빈 방들을 보면서 과거를 자꾸 떠올리게 되고 때로는 우울한 기분이 들기도 한다고 하세요. 반면 적당한 크기의 집은 아늑하고 따뜻한 느낌을 줍니다. 모든 공간을 실제로 사용하게 되니까 집이 살아있다는 느낌을 받을 수 있어요. 그리고 이사를 준비하면서 물건을 정리하는 과정도 의미가 있습니다. 정말 필요한 것들만 남기고 추억이 담긴 물건들은 자녀들에게 나눠주거나 기부하면서 마음도 정리가 됩니다. 한 어르신은 이사 준비를 인생 정리라고 표현하셨어요. 과거에 얽매이지 않고 새로운 시작을 할 수 있는 기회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. 다섯 번째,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미래를 대비하는 지혜입니다. 지금은 건강하시더라도 십 년, 이십 년 후를 생각해 보세요. 몸이 불편해졌을 때, 치매가 오기 시작했을 때, 그때도 지금의 큰 집에서 안전하게 생활할 수 있을까요? 많은 분들이 나중에 몸이 아프면 그때 생각하지 뭐라고 하시지만 실제로 그때가 되면 이사할 체력도 판단력도 부족해집니다. 가족들이 급하게 결정해야 하는 상황이 오는 거죠. 그럴 때보다는 지금 건강할 때 충분히 고민하고 준비해서 옮기는 것이 훨씬 현명합니다. 본인이 원하는 곳으로 본인이 원하는 방식으로 이사할 수 있거든요. 실제로 요양원이나 실버타운으로 급하게 이사해야 했던 분들을 보면 대부분 미리 준비했으면 좋았을 텐데라고 후회하십니다.
그렇다면 언제 downsizing을 시작해야 할까요? 전문가들은 보통 육십 대 초중반, 늦어도 칠십 세 이전에는 결정하라고 조언합니다. 이때가 체력적으로도 이사가 가능하고 새로운 환경에 적응하기도 상대적으로 쉽거든요. 그리고 downsizing은 단순히 줄이는 것이 아닙니다. 최적화하는 겁니다. 불필요한 공간과 비용을 줄이고 정말 필요한 것들로 채워진 편안한 공간에서 더 자유롭고 활기찬 노년을 보내는 거죠. 경제적 여유도 생기고 건강과 안전도 지킬 수 있고 사회적 관계도 넓힐 수 있는 일석삼조의 선택입니다. 물론 쉬운 결정은 아닙니다. 오랫동안 살던 집에 대한 애착도 있고 추억도 많이 담겨 있으니까요. 하지만 집은 추억을 담는 그릇일 뿐입니다. 진짜 중요한 건 그 안에서 만들어가는 새로운 일상과 행복이죠. 이 영상이 여러분의 결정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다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주변에 비슷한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이 영상을 공유해주세요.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시고요. 시니어분들을 위한 유용한 정보를 계속 준비해서 찾아뵙겠습니다. 건강하고 행복한 노후를 위한 현명한 선택, 바로 downsizing입니다. 오늘 하루도 건강하게 보내세요. 감사합니다.